정품 사용 안 했다고 편집했던 뒷부분이 잘려서 다시 연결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죄송한 <laughs> 말씀을 전합니다. 밤에 넣어뒀던 새우망에는 새우는 없고 참붕어만 이래 들어와 있습니다. 이걸로 아침 낚시를 또 해본다고 합니다. 아침에 이것저것 써보는데 이제 참붕어로 승부를 보시겠다고 합니다.
미끄러워 장갑이.
원래 그래. 자, 좀 보여주시고. 참붕어 머리깨기를 해서 대물을 한번 노려보시겠다고 합니다. 던져. 참붕어 미끼로 씩씩하게 화이팅을 해보길 바라봅니다. 오늘 단촐하게 아침을 준비했습니다. 아침은 항상 마늘 위주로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해물 김치죽으로 아침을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맛있게 끓네. 해가 떠서 아침도 먹고 해가 뜨면 좀 나아질까 하고 입질을 기다려봤는데 전혀 반응이 없어서 철수를 하고 또 다른 소류지로 이동해서 아쉬움을 달려볼까 합니다. 최강 여조사 문의편에서 빈약한 조과로 동틀 무렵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 그래도 붕어는 계곡지 붕어라서 정말 이쁩니다. 이게 아쉬워서 다시 다른 곳에 가서 붕어 얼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어?
응?
자, 고향에서 다시 만나자. 지렁이 안 달았어?
응.
지렁이 안 달아봐. 손맛을 보시는 우리 마눌님, 기어코 붕어를 틱 났어.
고기 같아.
신났습니다. 아주 신났습니다.
아이고, 야, 발광을 야, 발광을 하네, 아주 그냥.
완전 직방 사이즈인데? 가는 발걸음이 아쉬워서 다른 소류지에 와서 지금 잔손맛을 보고 있습니다.
힘쓴다. 커요, 커요.
어머, 붕어 나온다. 노는 꼬라지가 발갱이 같아, 어째? 지금부터 마눌님의 화이팅을 즐겨봅시다. 딴따단 따다다 단따단 따단 딴따다다단 딴따단. 아유, 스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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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무. 찌가 기가 차게 올라옵니다. 아, 씨알이 조금 아쉽네. 그래도 밤새 못 본 손만 여서 다 봅니다.
네.
그거는 힘 좀 쓰고 나옵니다.
내려가면서 받아 먹을 때는.
내려가다가 받아 먹었어요. 고기가 물반 고기 반인 것 같네. 잔잔한 손맛 봤습니다. 잔잔한 손맛, 잔잔한 손맛. 이제 집으로 갑니다. 모두 방생하고. 수고하셨어요.
안녕. 도깨비. 도깨비 틀이지.